안녕하세요. 다육맘이에요. 화창한 오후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저는 이제 일 끝나고 와서 날씨가 너무 좋고 또 생각이 나서 영상을 이렇게 또 촬영을 해봐요. 왜 이렇게 얘는 물은 잘 들으는데 말랑말랑. 오늘은 얘 좀 보세요. 얘 홍공작. 홍공작인데 키가 엄청 많이 컸죠. <laughs> 얘 4월달인가? 4월에 데리고 왔는데요. 얘도 홍공작이고 얘도 홍공작이에요. 얘는 진짜 묵은둥이, 여기 보면은 되게 묵은둥인데요. 얘는 5,000원이고 얘는 인터넷으로 2,000원에 샀거든요. 저희 집 옆에 바로 중학교하고 초등학교가 있어요. 지금 점심시간이라 <laughs> 음악소리, 벨소리가 나요. 근데 이제 오늘은 맨날 보여드리는 거지만 다육이 이제 농장이나 인터넷 이런 데서 구매해가지고 오면 분양하면은 처음에는 좀 예쁘잖아요. 그죠? 예뻐가지고 하는데 이게 한 두 달 다육이 분양해서 키우시다가 언제까지가 제일 예쁠 것 같으세요? 저는 아유 그래도 얘도 5,000원 주고 묵은둥이 수영이 예뻐가지고 제가 3월 작년, 아, 올해 3월, 올 3월에 3월 초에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요. 봄, 가을에 저희가 이제 다육이를 많이 사갖고 오잖아요. 시장에서도 사고 많이 사갖고 오는데 봄에 사가지고 와서는 3, 4, 2개월 정도 집에 분양하고서 2개월 정도까지는 예쁜 것 같아요. 왜냐하면 3월부터 4월 달까지가 제가 봤더니 다육이가 전에 찍은 영상을 보면 그때는 되게 예쁘더라고요. 물도 안 빠지고 웃자라지도 않고 예쁜데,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남향이라 여름철 좀 한 5월부터 뭐 7, 8월까지는 해가 좀 짧아요. 잘 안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9월부터 이제 내년 봄까지는 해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되게 많이 잘 들어요. 남향집 5층인데 되게 잘 들고, 그래서 가장 예쁠 때는 그냥 가을에 9월이나 뭐 10월, 뭐 8월 말경 이럴 때 이제 다육이 많이 선선해지면은 많이 분양들 하잖아요. 그때는 가을에 데리고 오면은 저기 내년 4월 달까지는 예쁘게 잘 클 수가 있어요. 키울 수가 있는데, 이제 뭐 5월 달 요렇게 더워지기 시작하면은 웃자라고 되게 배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들도 지금 이제 뭐 8월 말 요때부터 얘가 맞아요. 이렇게 데리고 온 아이들인데요. 최근에 뭐 일주일 전에 데리고 온 아이들까지 이제 지금부터 데리고 오면은 내년 봄 4월 달까지는 예쁘게 잘 커요. 잘 키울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것도 물을 이제 봐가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진짜 주시고, 통풍 바람만 잘 통하게 해주시면 잘 커요. 크는데 이제 5월, 6월, 7월, 8월 중순까지 그때까지는 다육이들이 좀 미워지더라고요. 미워지는데 이제 선선해지고 하면은 다시 또 희한하게 탱탱하고 되게 아주 이게 되게 잘 크더라고요. 얘 라울인데 얘도 여름에는 그냥 색깔도 그냥 박지도 않고 축축 우중충 해가지고 <laughs> 그렇게 크다가 이제 찬바람 나면은 선선해지면은 알아서들 다 통통하게 다 잘 크더라고요. 아, 얘가 화제도 이제 여기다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냥 초록초록 하더니 이제 요새는 이제 지금부터 내년 4월 달까지는 예쁘게 잘 크는 시기예요. 시기고 여기 이제 까라솔도 11월 달, 12월 다 이렇게 되고 추워지면은 또 색깔도 예쁘게 변해서 잘 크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누구죠? 미니고사홍? 얘도 이틀째인가? 그 다육여사 공방님 그분 거 보니까 뭐 엄청 빨갛게 물이 되게 잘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꺼내서 여기다 지금 드리는 건데요. 금방 빨개지네요, 진짜. 얘는 물이. 얘는 정말 고사홍은 자구도 잘 달고요. 튼튼하게 처음 키우시는 분들 키우면은 얘는 오래 살 것 같아요. 안 죽고. 물도 잘 드네요. 얘가 아우, 화제 그래도 물 엄청 많이 들었죠. 에휴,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냥 웃자라 가지고 제가 이렇게 여기 적심해 줬는데 이렇게 자구도 잘 달고 물도 잘 들어요. 화제도. 네, 스노우바니도 물 잘 들고. 분양에서 뭐 최고 이쁘게 크는 시기는 지금이죠. 뭐 지금하고 이제 겨울에도 잘 커요. 겨울에도 짱짱하게. 저 같은 경우는 겨울에 잘 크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지금부터 내년 4월 달까지는 다육이가 예쁘게 아주 잘 클 수가 있어요. 별로 신경을 안 써도 예쁘게 잘 크는 시기입니다. 요 안에도 햇빛이 이렇게 조금씩 들어가지고 여기다 놔도 겨울에는 잘 크더라고요. 1층에다 놔도. 그래서 오늘은 다육이 키울 때 가장 예쁜 시기를 제가 그냥 생각이 나서 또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